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의 주식 고민 저 황민영 멘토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담에 앞서서 시황부터 한번 어, 점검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어, 오늘 현재 지수 이천이백이십팔 포인트의 어, 자리를 잡았고요. 자, 그동안 같이 있던 이천이백 포인트, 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이백 포인트 돌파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결국 지금 현재 이천이백 포인트 위쪽에서 강하게 시세를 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셨던 건, 어, 뭐 그 전부터 많이 고민을 하셨습니다만 유월 달에 주가 급락이 나왔을 때 이 시점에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셨어요. 아, 그동안 다들 얘기했던 것처럼 시장 급락 이제 시작되는구나. 아, 그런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하락은 다시 올라온다. 이, 이 하락은 단기 하락일 뿐이고 다시 시장은 올라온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 이천이백 포인트 돌파가 오늘 나왔습니다. 아마 그 전까지는 이제 두려움을 많이 어, 이제 두려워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시장에 대해서 아, 칠월달, 유월달 겪으면서 이제 시장 어, 빠지는 거 아니야? 계속 불안해했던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시장 이렇게 올라오면서 어, 그런 마음들이 아마 조금은 바뀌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아, 지금은 이제 상승장이 맞구나. 어, 이렇게 생각이 바뀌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제가 안타까운 부분은 뭐냐면 그렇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힘들어하시고 이제 상담을 할 때 이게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주가가 급락하던 이 삼월 달이죠. 이때 주가 급락할 때 아, 너무 무서워서 나는 삼월 달에 주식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이제 올라왔을 때 이제 매수를 하려고 사월 달 이때 매수하려고 했더니 아, 시장은 한 번 더 급락이 나오, 나온다라고 다들 얘기해서 어, 본인은 이제 주식을 못 사고 계속 지금까지 어, 손실만 계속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어, 현금만 가지고 말이죠. 그리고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가 하락하고 나서 반등이 나왔는데 이제 어, 계속 갖고 이제 끌고 가려고 했더니 결국은 아, 시장 한 번 더 급락 나올 수 있다라고 그런 이제 얘기들이 너무 많아서 그때 그냥 팔았습니다. 갖고 있었으면 거의 대부분이 회복이 됐을 텐, 된, 어, 됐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어, 저는 좀, 정말 좀 답답하고 좀 가슴이 아픈 게 뭐냐면 어, 지난 삼월 달 이때부터 해서 시장은 분명히 이 과거장과 다르다. 그리고 어, 현물적 수급만 보면 안 된다. 파생상품 시장에서 시장은 올라갈 것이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사월 달, 오월 달, 유월 달 그리고 이번에 흔들렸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은 올라간다. 그래서 종목들 절대 팔면 안 된다. 상승에 맞게 베팅해야 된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계속 끌고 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렇게 이제 말씀하신 분들, 어, 제가 그런 분들까지도 좀 케어를 못 해드린 것 같아서 또 그런 분들까지 이해를 또 못 해드려, 어, 시켜드린 것 같아서 좀 이 부분이 아쉽고요. 어, 다만 말씀을 드리면 지난 삼월부터요. 지금까지 왜 강하게 계속 시장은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느냐, 이천이백 포인트 돌파한다라고 말씀드렸느냐, 이 부분은 결국은 메이저 쪽에서의 파생상품 시장에서 결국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시장 하락으로 포지션이 바뀐 적이 없다라는 거죠. 지금까지 계속 상승 쪽에 베팅을 해왔고 그래서 시장은 계속 올라갔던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어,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다리셨던 게 바로 외국인 쪽에서의 수급인데요. 오늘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어, 하지만 이 이상에서 외국인들 수급이 계속 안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사실 시장의 방향은 문제가 없어요. 왜? 파생시장 쪽에서 메이저 수급이 놀고 있고 그 메이저 수급이 변하지 않는다면 시장은 더 갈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 지금부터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지금까지 계속 소외를 당했는데, 그리고 지금 이번 저점은요, 무려 십일만, 십일 년 만에 나온 저점이거든요. 십일 년 만에 나온 기회였어요. 이 기회를 놓쳤는데 과연 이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 자, 이미 공매도 효, 공매도 제한에 대한 효과는 지난번에 제가 분석을 한번 해드렸어요. 과거에도 공매도 제한 조치가 해제됐을 때 시장은 별 문제 없었다. 오히려 주가는 올라갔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이번에 지금 많이 얘기하시는 게 이제 공화당, 어, 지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실패하게 된다면 공화당 쪽은 공화당 쪽이 잡아야 시장이 올라간다. 민주당 쪽에서 잡으면 시장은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최근에 지금 미국에서 어, 추가적인 경기 부양책을 내놓을 때 이 금액적인 부분에서 이제 서로 어, 합의를, 합의를 하고 있죠. 그런데 결국 민주당 쪽에서 더 많은 자금을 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공화당, 공화당 쪽에서는 자금을 덜 풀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 친화적인 정책은 누가 하고 있, 누가 하고 있는 걸까요? 바로 민주당 쪽에서 하고 있는 거죠. 자, 거기다가 또 한 가지. 자, 시장이요. 자, 고점이 언제 나왔습니까? 우리나라 시장 이천십팔 년도에 고점이 나왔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초죠. 자, 이때 고점 나오고 나서 그때부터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이 당시에 주가는 이천육백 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당시에 왜 고점이 나왔고 이때 왜 주가가 떨어졌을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때 주가 하락하게 된 배경은요, 결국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시작됐던 시기였습니다. 즉, 공화당 쪽에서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터지기 시작했던 그 시점이었어요. 만약에 이번에 정권이 교체돼서 민주당 쪽으로 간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리스크는 소멸이 되겠죠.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과 중국 무역 분쟁은 협상 쪽으로 가게 될 거고, 그렇게 된다면 주가는 당연히 이 하락에 대한 이유가 없어지게 됩니다. 자, 어, 물론 너무 먼 미래라, 미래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음, 시장은 아직까지 메이저 수급, 즉 파생 시장에서는 하락 베팅이 안 나옵니다. 계속 상승 베팅이 나오고 있고요. 이 시장 만약에 하락 베팅에 대한 조짐이 나오게 된다면 알려드렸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얘기를 해드리겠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요, 시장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누가 봐도 지금은 상승장이고요. 그리고 삼월 달부터 지금은 정말 많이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들은 이때 손실 났던 거 거의 다 회복을 해 놓은 상황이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신규로 들어와서 지금 꽤 많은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장입니다. 주식은요, 항상 그래요. 소수가 돈을 벌어가는 장입니다. 그렇다면 주식에서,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락장은요, 하락장에서는 누구나 다 손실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수익을 내줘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계좌가 쌓이게 되고요. 그리고 시장에서 소외가, 소외를 받지 않고, 그리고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자, 이 부분에 꼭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앞으로 시장 분위기는요, 일단 대형주 위주로 장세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거기서 소외받는다고 해서 그 종목들이 안 올라가는 건 아닐 겁니다. 어, 먼저 대장주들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주변 종목들로 역시 순환매가 나오는 그런 장이 될 테니, 오늘 장에서 어, 나 시장 올라가는데 내, 내 종목 왜 안 올라가지? 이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냐 아니면 올라가지 못하는 종목이냐, 그것만 잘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구분을 지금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